후회 없이 해야지, 가자.
어, 고양이 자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고양이 자세.
어, 지금 좀, 좀 모양이 그래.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춘천마라톤, 네, 오늘 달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춘천의 예, 열기를 한번 같이 느껴보려고 카메라 또 켰습니다. 네, 도착했고 이렇게 또 네, 찍어주는 우리 짝꿍하고 우리 어, 팀, 우리 닥터 우리 모시고 우리 해남에서 올라온 우리 도수치료사 우리 형님이 오늘 제 몸도 봐주시고 어저께 체형 교정도 도와주셔가지고 제 오늘 달리기에 도움 주실 분입니다.
그렇죠. 네, 조 팀 백은혁.
그래서 그리고 또 오늘 십 킬로미터도 네, 출전하십니다.
저도 십 킬로미터 좀 뛰고 이렇게 근엽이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 오늘 팀 백은엽 파이팅!
오늘 이제 어제부터 해가지고 어디를 이제 좀 봐줬습니까? 나를?
등 이제 종아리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허벅지, 이제 뒤에 햄스트링, 이제 가자미근 이렇게 해가지고 등까지 다 체형을 마쳤고요.
음. 음. 그렇지.
한번 최선을 다 했습니다. 저로서는 <laughs> 최선을 한번 다 해봤습니다.
네, 오늘 또 신을 신발 소개드리면 오늘 알파플레이 쓰리로 결국 이제 롱런은 알파다 이렇게 또 결정이, 결정이 됐습니다.
예. 예. 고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요즘에 반응성이 이제 아디오스 프로 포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해보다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 롱런을 한번 해봤을 때는 아, 아무래도 프로 포가 데미지가 좀 저한테는 좀 제가 고체중 또 런에, 러너다 보니까 또 알파 쓰리로 결정했습니다.
어.
오늘 이번 신발을 요걸로 하고 어, 워밍업 해보고 이렇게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할 음, 선글라스, 오클리 선글라스가 아니고 네, 경량 선글라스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출발 전에 카페인 타블렛 하나 먹을 거고요. 그리고 장갑 낄 거고, 그 다음에 양말, 양말 신고, 젤은 이제 유엠이티 젤하고 코오롱 젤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챙겼고, 한 총 한 다섯 포 정도 먹을 것 같습니다.
벌젤?
뭐 십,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이런 식으로. 젤은 많이 먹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충분한 자기의 용량이 있으니까 그거를 알아보고 드셔야 됩니다. 자기 본인이 달려야 될 레이스 시간하고.
안녕하십니까, 국밥입니다. 네, 오늘 제가 또 어디에 왔느냐, 여기에 춘천, 강원도 춘천까지 한번 왔습니다.
귀여워.
이 땅끝마을에서 춘천까지 또 올라왔습니다. 마라톤 또 한번 뛰기 위해 저는 또 십 킬로미터 뛰고요.
현재 지금 출발 한 시간 <laughs> 십오 분 전, 출발 한 시간 십오 분 전이라
오늘 또 이렇게
응.
스트레칭 간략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응.
저기 백은혁 선수
십오 분 후에 이거 쿨링바로 네, 그만 마사지 살짝 해주고 그 다음에 워밍업 들어가겠습니다.
물리치러 또 한번 갑니다. 네, 백은혁 선수 또 기록.
오늘 전략은 어, 그동안 어, 무카페인 좀 유지해서 오늘 카페인 각성 효과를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 어, 며칠 동안 카페인 섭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카페인 먹고 각성하게 됐, 됐, 됐을 때 또 어떤 기분일지 또 기대가 됩니다.
아, 오늘이 온다. 그치?
음, 오늘이 왔습니다.
응.
결전의 날이.
저도 왔습니다. 그렇죠. 저도 왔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파이팅.
해남에서 왔습니다.
해남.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오늘 오십 분 밑으로 뛰고 싶습니다.
네, 어, 배 선수가 앞에 사자 아니면 오늘 놓고 간다 하시던데. <laughs>
<laughs> 오늘, 오늘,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오늘 이제 배선수 또 팀으로서 사자 안 보이면은
어, 어,
그렇죠.
팀에 또 탈퇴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또 사자를 또 보기 위해 원래 기록이 한 시간인데요.
네.
십 분을 또 앞당겨야 됩니다.
어,
야,
<laughs>
하이스,
보통 일이 아니야.
이제, 어, 백은엽 선수에게 어제 또 티칭을 또 한번 받았고요.
<laughs>
티칭을 받은 거로 한해서 또 한번 잘 뛰어보겠습니다.
음.
전 십 킬로미터니까요.
화이팅.
어제 이거
이거 two shot이 보기 좋지?
어, 덤앤더머 같아.
더맨 넘어요?
팀 백. 그러니까 골반이 이게 나도 이게
이게 잘 돌아가야 돼. 이게, 이게 잘 돌아가야 돼.
어, 진짜 잘 돌아가네.
잘 돌아.
너는 그게 잘 되네. 야, 나 백은엽 잘 되네.
잘 되지?
잔망스러워.
아, 나는 안 돼, 이게.
너 음악 좀 틀어. <laughs>
음악 틀어.
네, 오늘 입을 이제 싱글렛 갖고 왔습니다.
갈래 거고요.
원래 보시고 이게 더 어울리나요?
<laughs> 갈아입으시고.
갈아입고. 응? 찍고 있었어? 다
아, 나.
근데 로딩 잘했다, 은엽아.
보여주는구만 그냥. 다 보여줘.
오, 로딩 진짜 잘했다.
로딩해서
야, 백은엽 선수의 몸.
로딩 후 몸무게 오늘 칠십일 킬로그램입니다.
네, 네. 아, 잘했다, 잘했다.
코어 활성화 좀 하고 저기 플랭크 하고 bird dog 하고 코어 활성화 하고 그 다음에 나가서 이제 살짝 뛰고 드릴하고 스킵하고 아시죠?
어, 오케이. 응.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팔이 동하 때보다 한 체급 정도 낮아지니까 와 추워 이제.
오, 어. 추위를 많이 타네.
조금만 조금만 추워도 춥네.
어. 표정.
추워. 너무 추운 거. <laughs>
아니 근데
손 시려워요.
살 많이 빠졌다 너 근데.
형 아빠 왔어?
응.
한참 멀었단다.
많이 빠졌어. 나만 찌는 것 같아.
형만 쪄?
어.
혼자 먹으니까 찌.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 이건 뭐가 들었습니까? 이거는 에너지 젤 하나랑 저 소금 두 꼬집 그리고 물 조금 이렇게 해서 섞어서 출발 십 분 전에 마지막 음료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짝꿍 가방 옆에 쏙 넣어놓고 딱 국밥이 형하고 나눠 마시겠습니다. 네, 코어 활성화 위해서 플랭크 이 세트 사십 초씩 하고, 네, bird dog하고 dead bug까지 그냥 하겠습니다.
음.
몸의 정렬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달리기에서. 음.
아, 이게 골반이 골반이 조금 뒤로 가야 돼.
음. 뒤로.
음. 자세 기가 막히네.
짧게 활성화나요?
오케이, 낙타 자세.
한 번 더 올라와봐.
어우, 고양이 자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우리 진지한 저기 배선수 채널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아, 허리가 요염해, 요염해. 아, 허리가 요염해.
기념이 허리 엄청 유연해요. 허리 진짜 유연해.
요염해.
<laughs> 갑자기 위험해?
요염해. 허리가 좋아. 아니, 탄력이 좋아.
허리 엄청 좋아, 유연이.
어, 마사지 사, 사, 사님도 허리가 좋다.
어, 야, 이거
이거 자세가 좀 있다.
어, 어, 지금 좀, 좀 모양이 그래.
고양이 자세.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이게 잡아주는 거예요.
어.
이게.
오십팔 분이야?
오케이.
평소에는 집에서 나오기 전에 그녀미가 하고 나오는데 오늘 춘천 자리
음,
중요한 게 없나 보니까.
어, 어, 일찍 오- 와가지고
음. 선수 아니야.
응. 일찍 왔는데 주차 못할 뻔, 그치? 와, 응.
아, 이제 잘 찾은 것 같아. 어제 또 복근을 풀어놓고, 오, 팔꿈 제대로 하네.
음, 근데 제가 알려줬어요. 이거 좋은 거는. <laughs> 이거 좋잖아.
역시 트레이너가 있네.
응, 응. 근데 목, 목은 왜 드는 거야?
이거 좀 더 들어오죠, 거기.
응,
오케이.
이 복근에.
응.
조용히 해요.
나 예.
안 보여요?
예민한 백은엽 선수였습니다.
음, 꿀빵 하셨는데 오늘은 꿀빵. 진짜 맛없네. 뭐 해먹는지 모르겠다.
그냥 연료, 연료 채운다 생각하고 먹는 거지 뭐. 그지? 아까 이뻤는데 이상하다. 응, 됐지.
턱시도 딱 하고, 토시는 쿠팡에서 제일 싼 거, 괜히 비싼 거 돈 쓰지 말고 싼 걸로 샀습니다.
응.
아, 풀코스는 진짜 떨린다, 떨려. 다른 건 다 논다 생각하고 하거든.
비하면 삼월 동마 이후 처음이지, 풀코스.
음.
와, 오랜만이다.
자주 뛰면 안 되니까 뛰고야 자주 뛰고 싶은데, 뛰는 거야 자주 뛰고 싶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또 신고 이제 경기장 쪽으로 이동해서 거기 가서 워밍업 하고 하자고요.
그치? 응.
예.
시간 진짜 금방 간다, 그치?
떨고 있습니까?
예.
떨리세요?
저도 떨리죠.
오늘 한번 느껴보십시오, 춘천의 열기를.
그리고 춘천은 삼 대 마라톤이라고 좀 떨리기도 하고.
그렇지. 아, 백은혁이가
백은혁 선수가 좀 많이 떨린 것 같은데요. 배, 배
나는 많이 떨리고, 응.
오, 응.
선수가 <laughs> 많이 떨린 것 같습니다.
난 지금 달리기에 올인하는 사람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저도 뭐 그거를 갖고 이렇게 같이 떨도록 하겠습니다.
좀 떨어보세요. <laughs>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지금 지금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지금은 아니에요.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공지천. 어, 여기가 바로 출발지구나. 와, 설렙니다. 설레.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십 분. 어, 설렙니다. 사람도 엄청 많다. 꺾어져서 여긴 이조, 저기는 D조, 어메, 저쪽도 C조. 다들 워밍업 푸는 그게 달라. <laughs> 다 어떤 분은 이제 기합을 넣고 좀 <laughs> 기합도도 좀 넣고.
야!
팝! 팝! 살짝 뜯어봅시다 이제. 저게 이제 기록별로 줄을 다 서는 거야. 이렇게 있다가 사람들이 줄을 이렇게 다 쫙 서는 거야.
어, 와.
이렇게. 이게 워밍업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있고, 지금 워밍업 하고 있는 거지 이제.
야, 하나에 와.
해슬이 복부로 복부로.
야, 기본 준비 운동이 진짜 철저하신 배선수. 부상이 없는 데는 또 이유가 있겠죠.
부상이 없는 이유가 있겠지? 이제 워밍업 네, 일, 이 킬로미터 정도 하고, 네, 그 다음에 스트라이드까지 하겠습니다. 출발 오십 분 전입니다. 와, 떨린다 떨려.
아주 신납니다. 아주 좋아요. 멋집니다.
사진 한 번만 찍자.
자, 첫 번째 동작은 굉장히 쉬운데요. 네, 상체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하나,
엘리트 선수들 출발지로 지금 즉시 집결 부탁드립니다.
오, 팔, 칠, 무릎, 박수, 돌리고, 팔, 칠, 무릎, 박수, 돌리고, 팔, 칠. 자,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위로 쭉쭉쭉쭉. 자, 아래로 쭉쭉쭉쭉.
네, 지금까지 치어리더 우리 최고의 치어. 자, C그룹은 세 시간 오십이 분부터 네 시간 오십 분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기로 들어가서 찍을 수가 있나?
여러분의 그동안 마라톤 하면서 최상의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한 번 한 번의 컨디션이 가장 중요하고요. 뛰다가 머리가 어지럽거나 심장이 좀 답답하거나 뭔가 이상 징조가 오면 과감히 레이스를 중단하고.
출발 이제 했고요. 어, 저는 자전거 타고 이십 킬로미터 지점 가 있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좀 있네요. 응원단을 몇 명 만났습니다. <laughs> 많이 떨리고요. 오늘이 오기까지 준비를 많이 했었어서, 어, 계속 웜업하는 거 지켜보는데 계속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응원밖에 없으니까 계속 지켜봐야죠. 네. 일단 이십 킬로미터 넘어가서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뻐요. 역시 춘천입니다.
저도 춘천 마라톤을 정말 좋아하는데 저희 첫 풀코스 대회이기도 하거든요. 어, 올해는 응원을 하고 싶어서 신청했던 걸 취소했고 저는 제이티비씨 마라톤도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걸로 갑니다. 역시 춘천 이쁘다 이뻐. 아, 날씨도 시원하고 후반엔 좀 덥겠지만 어, 너무 좋아 보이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예, 저는 이미 걸렸습니다. 하하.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도로 통제를 해놔서 이렇게 싹 비어진 모습을 보니까 어, 떨리네요. 더 떨리네요. 지금 이십 킬로미터 가고 있는데 어디쯤인지 모르겠지만 텅 빈 도로가 너무 떨려서 <laughs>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무것도 안 다녀요. <laughs> 호반 써있네요. 호반 쪽인가 보다. 여기가 사십 킬로미터 지점이래요. 사십 킬로미터 지점인데 그럼 이제 거꾸로 저랑 지금 가는 방향에 거꾸로 오는 건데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어서 어쩌면 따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춘천에는 제법 가을이 왔어요. <laughs> 여기 길 너무 이쁘네요. <laughs> 여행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응원하러 가는데. 이십 킬로미터 도착했고요. 요렇게 와서 대교에서 유턴해서 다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서 요, 여기 있을게요. 네. 주변에도 응원단들이 엄청 많이 와 있습니다. 여기가 응원, 응원의 꽃 핫스팟인가 봐요. 너무 떨려서 못 찍었는데 지호 선수님, 박현준 선수님, 김성화 선수님 이렇게 셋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Nighttime, vicious, atmosphere suspicious. Knife could cut through the thickness. My words, your words,
인형아, 이십사에 센 거 하나 있어. 어, 알고 있어. 어.
No, don't leave me to my nightmares.
잘하고 있다. 어. 자세 좋아. 호흡 집중하고.
Don't leave me to my nightmares.
아니야, 좋아. 호흡하고. 네. 집중해서 다녀와. 화이팅! 이십사 위 하나 있어. 집중! 승엽아, 가자! 후회 없이 해야지, 가자. 어. 화이팅, 화이팅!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네 미소 surprise shining back at me. 네 눈 속에 find my peace and truth. 믿기지 않아 came to love you. 슬플 땐 또 기쁨으로 네 하시는 작은 것도 하나.
화이팅, 화이팅!
When you speak your mind, you let it show.
삼십팔! 삼십팔!
그게 너의 모습 I cherish most. Everything about you, baby. You make my sights grow lazy. From the highs to the lows, you're the one that I chose. 가끔 힘들어 보일 때 알고 싶어 네 맘이 어떤 모습인지.
화이팅!
네 품 안에서 짚을 찾는 나처럼 너도 갖길 바래. Everything about you, baby. You make my sight go lazy. From the highs to the lows, You're the one that I chose.
삼십구.
너의 웃음과 또 너의 꿈, 모든 게 가끔 흐려질 때 붙잡아 the things only you know. I just love the way you are. Everything about you, baby. You make my sights grow lazy. From the highs to the lows, you're the one that I chose. Everything about you, baby. You make my sights grow lazy. From the highs to the lows, you're the one that I chose.
외로운 싸움입니다. 외로운 싸움.
Everything about you.
정말 힘이 없어 보이네요. 아이고,
You make my sights grow lazy.
마지막까지 가자.
From the highs to the lows,
가자, 가자. 그렇지.
you're the one that I chose.
힘주고. 대근이야!
잘했어.
아쉬움이 많겠어. 어.
아쉽네.
그러니까 많이 아쉽겠다. 근데 코스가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지?
고생했어.
야, 생각, 그, 춘천이 많이 어렵네.
어. 그치?
동아마라톤 저기 했다고 우습게 생각했어.
어. 어. 잘해.
자만했던 탓이고, 와, 춘천 코스 많이 어렵습니다. 어, 재밌게 잘 뛰었고, 예, 다리 부상 없이 예, 잘
응.
고생했어요.
완주했습니다. 예, 기록은 두 시간 삼십팔 분. 예, 조금 피비보다는 아니지만
저게 좀 일찍 찍히는 건가? 사십일 분 보이던데.
엘리트 출발하고
몇 분 뒤에 출발했어?
삼, 삼, 사 분 있다건가?
어, 어, 그러면은 삼십팔, 어, 어,
두 시간 삼십팔 분 십육 초. 어, 이거 찍힌 거는 이백, 이백칠십 미터 정도 긴, 깁니다.
어. 그냥 애썼어.
아, 어렵네, 어려워. 네.
잘했어.
자, 국밥님, 국밥님
잘했어.
아니,
기록이 아까 어떻게 되신다고요?
잘했어. 저는 오십삼 분 오늘 피비 오.
집에 알아서 오세요.
근데 피비를 찍었지만 한 시간에서
<laughs> 어.
태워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태워드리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생했습니다.
저희 버스 이제
고생했어요.
중간에서, 중간에서 따, 따라오느라 고생했네.
아 근데 잘했네.
아,
아유, 어렵던데.
왜 우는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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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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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그건 왜? 모르겠어. 모르겠, 모르겠네.
모르겠네.
아, 너무 수고했다, 진짜.
응.
이제 마음 놓고 술 한잔 해야지.
아이고, 고생했네.
아, 잘했어. 잘했어.
뭐 내가 얘기 꺼내고.
정신이 없죠?
네, 정신 없네요.
메달 언제 받으러 갑니까?
어, 가시죠.
자, 어, 자꾸 한 발짝 가면 만나고.
바이바이.
메달 받아야지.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찍어야 되니까 사진도 일단 찍고. <laughs>
아, 풀코스 어렵다.
풀코스 어려워.
거든요. 네. 이재창 선수가 제 친구인데 아, 오늘 좋은 기록을 작성하고 최미경 선수를 축하해주고 있네요. 자, 축하해주고 있는 선수가 바로 네. 이재창 선수거든요. 네. 이재창 선수도 두 시간 오십 분 정도는 항상 기록하고 있는 선수인데 네.
고생했다. 고생했어.
살짝 먼저 골을 하고 여성 일 위 주자인 최미경 선수를 축하해줬죠.
네, 여러분, 네, 잘 뛰었습니다. 잘 뛰고, 아, 많이 아쉽습니다. 항상 풀코스 경기 뛰고 나면은 많이 아쉽잖아요, 그죠? 네, 오늘 다들 잘 뛰셨습니까? 저는 만족스럽진 못하지만 그래도 아, 부상 없이 아, 잘 달릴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네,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했던 것만큼 역시 네, 호락호락하지 않다, 풀코스가. 그리고 춘천 코스가 아, 동아마라톤에 비해서 엄청 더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야, 어떻게 또 준비를 해봐야 되나 또 까마득합니다. <laughs> 오늘은 일단 아, 더 많은 생각을 하지 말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